안녕하세요. 이야기옷장입니다. 오늘은 코트 속에 어떤 이너가 좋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우리들은 편하게 롱원피스 많이 입잖아요. 니트 같은 롱 원피스와 편안한 바지로 이것저것 코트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아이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겨울 코트 안에 무엇을 입을까? 대부분의 원피스나 바지, 치마, 옷들이 다 단순하죠? 약간 허리 라인이 들어간 니트 원피스를 입고 싶지만 저희가 여기 배둘레임 때문에 그냥 일자 통 원피스가 가장 편한 것 같아요. 후드 달린 베이지 니트 롱 원피스에 가볍게 코트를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 코트는 약간 기본에서 변형된 거예요. 주머니 단이나 이런 데에 가죽이 덧대어 가지고 다른 느낌을 줘서 니트 롱 원피스지만 후드가 들어있어서 캐주얼한 분위기를 연출해봤고요. 롱 원피스와 코트하고 조합은 가장 간편하고 우리가 쉽게 코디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이거는 회색으로 된 니트 원피스인데 목폴라 니트 원피스예요. 젊은 친구들은 목을 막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목을 올라와서 얼굴을 갸름하게 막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아우 저희는 <laughs> 이런 이쁜 짓까지는 좀 서툴고.
어, 이런 라인이 이 정도만 되면 예쁘겠다.
그러게요. 저도 참 얼굴이 완전 전 사각이거든요. 제가 머리를 자꾸 채미는 이유는 저는 완전히 너부대대한 얼굴이에요. 그래서 머리를 풀리면 완전 사각형이 다 드러나요. 그래서 머리를 꼭 잼미고 요 정도만 가려지면 참 좋겠는데 아쉽네요. <laughs> 이런 목폴라 원피스에다가 아까 입었던 이 청색 코트를 입었는데 꼭 군복 같은 느낌? 어때요?
너무 예쁘다.
그쵸? 이렇게 다 여며서 입었을 때가 또 약간 도회적인 분위기가 더 나타나는 것 같아요. 여미면 웬만한 겨울 한파에 또 거뜬할 것 같아요. 이거는 색깔이 좀 검은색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얘 초록색 니트 스커트예요. 니트 플리츠 스커트에다가 이렇게 캐시미어 아이보리 니트를 입었습니다. 니트 스커트와 또 캐시미어 니트는 조합이 잘 이루어지죠? 여기에다가는 아이보리 코트를 한번 코디해 볼게요. 아이보리 속에서 나오는 초록색이 색깔이 겨울이지만 그래도 또 다른 청록색이거든요. 깔끔하고 또 오피스룩으로도 아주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초록색으로 단색으로 된 니트 원피스예요. 그런데 이거 길이가 저한테는 좀 짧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입었던 초록색 니트 스커트를 이렇게 속에다가 덧대어 입었어요. 그래서 길이를 원피스나 니트 원피스가 길이가 짧을 경우에는 니트 스커트를 입고 또다시 원피스를 덧대어 입으셔도 되고요. 이런 니트 원피스는 검정 레깅스를 같이 껴입고 바지에다 입는 형태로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보리 코트를 입었어요. 전체적으로 무난한 밋밋한 캐시미어 니트에다가 아이보리 하나 툭 갖다 걸쳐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것도 아이보리 목폴라 니트 원피스인데 아까 입었던 청록색 니트 스커트를 덧대어서 또 입었어요. 왜냐면은 기장감이 조금 저한테는 작더라고요. 요것만 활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밑에 어떤 옷이든지 쉬폰 스커트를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스커트를 또 하나 활용을 하셔서 니트 스커트는 니트 원피스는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또 다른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답니다. 이 코트도 약간 변형된 건데 후드 달린 코트예요. 이렇게 모자에 후드가 달려있고 밍크가 조금 붙어있고요. 겉에 코트가 진한 색이면 속은 아이보리나 좀 더 환한 색으로 입으면 답답한 느낌을 보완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 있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코트가 약간 사파리 느낌이 나게 안에서 넓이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스커트나 원피스를 입었을 때는 이렇게 약간 조여줘 가지고 허리가 살짝 들어가는 느낌이 하게 하고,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는 쭉 풀어서 바지 같은 데 입었을 때는 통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멋스러운 코트가 될 것 같아요. 뒤에 후드가 있기 때문에 좀 캐주얼한 느낌이 나죠. 이런 찐베이지스의 코트도 있고요. 이런 코트들은 조금 여성스러운 느낌을 나타나기 위해서 주머니에다가 포인트를 준 변형된 코트들이 많아요. 주머니에다가 수술을 단다랄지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귀염성 있는 코트들도 많기 때문에 기본적인 코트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코트들을 한번 활용해 보셔도 되고, 속에는 목폴라 원피스만 하나 입고 부츠 하나 신으면 겨울 룩으로 완성이 된답니다. 이거는 그냥 캐시미어하고 모직하고 혼방되어 있는 후드 달린 또 원피스예요. 이것도 통짜였기 때문에 사이즈 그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 입을 수가 있는 거고, 이제 요런 거에다가는 검정이나 회색 톤의 코트가 어울릴 것 같아요. 검정이나 회색 톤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검정 코트를 입어봤어요.
편하네요. 그런데 핸드메이드 코트나 코트들을 입을 때 주의하실 점은 코트를 갖다가 장시간 이렇게 입고 깔고 있지 마세요. 깔고 있게 되면 이 털이 열 전도, 우리 궁뎅이가 따뜻한 열이 이 코트하고 열 전도가 되기 때문에 얘가 잘못하면 눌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털들이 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코트를 입고 장시간 앉아있지 말고 이 코트를 갖다 입었을 때 이게 털이 눌렸을 때는 집에서 스팀 타올, 따뜻한 타올로 한번 살살살 문질러 주세요. 그런 다음에 의류솔이라고 있거든요. 그걸로 살살 빗겨주시면은 이 털이 다시 살아날 수가 있거든요. 또 하나의 주의점, 절대 이 어깨에다가 매는 숄더 백 같은 거 또 매셔도 안 돼요. 왜냐면 숄더 백을 매게 되면 이거하고의 마찰에 의해서 보풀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코트나 좋은 니트티 같은 거, 캐시미어 니트티 입을 때는 꼭 손으로 들고 다니는 가방 들고 다니세요. 그 다음에 이 회색, 아까 입었던 원피스에다가 회색 코트도 입어봤고요. 이 회색 코트는 약간 변형된 코트여가지고 주머니에다가 여성스러운 귀여운 맛으로 요게 이렇게 털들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토끼털이거든요. 이런 걸로 포인트를 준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코트이고요. 후드 원피스나 롱 원피스, 그 다음에 청바지를 입어도 이런 것들은 되게 귀엽게 따뜻하게 활용할 수가 있답니다. 겨울에 또 모직 배기 바지도 상당히 편하죠. 이건 배기 바지에다가 위에는 캐시미어 니트인데 좀 짤막한 캐시미어 니트를 하나 입었어요. 아주 편하고 다리 올리기가 <laughs> 저는 굉장히 좋아서, 사실은 저처럼 궁뎅이가 크고 이런 사람은 이런 배기 바지가 더 이렇게 엉덩이가 커 보이긴 하지만 제가 이 나이에 입고 싶으면 다 입고 살아야죠. 그래서 아주 편한 배기 바지하고 이렇게 입었답니다. 회색과 검정의 조화는 진리죠. 회색하고 검정하고는 정말 찰떡궁 맞는 그런 서로 색깔 궁합이 맞는 색깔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배기 바지에다가 회색 니트, 그 다음에 검정 코트로 멋을 내도 겨울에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룩이고요. 오늘 코트 안에 어떤 아이템으로 입어볼까 이것저것 입어보았어요. 원피스도 입어보았고 니트로 된 이렇게 웃옷 상의도 입어보았고요. 똑같은 옷이 있을 수는 없죠. 집에 있는 그리고 소장하고 계시는 똑같은 비슷한 옷끼리 같이 연결해서 한번 입어보시고요. 겨울 코트 스타일링 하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옷장에 오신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